안녕하세요. 리브부동산TV가 새롭게 선보이는 연말 특집 코너 2020 부동산 랭킹쇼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연말에도 했었어요, 작년에.
알아요, 알아요. 근데 작년에는 출연진이 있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여러 명이 모여서 촬영하는 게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고심 끝에 마스크 쓰고 팟캐스트처럼 목소리만 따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에 유튜브 아이템 기획도 촬영도 영 쉽지 않아요.
우리 제작진이 고생이 참 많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부동산 랭킹쇼를 시작하기에 앞서 올해 부동산 시장이 어땠는지 간략하게 정리 한번 하고 갈까요?
한마디로 2020년 부동산 시장은 혼돈의 카오스인 것 같아요. 올해 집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안 그래도 내 집 마련하기가 어려운 시대인데 전세난까지 겹치면서 다들 멘붕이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올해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10억 원을 돌파했대요.
대박, 평균이 10억이라고요?
네, KB국민은행에서 매월 발표하는 월간 KB주택가격 동향 자료를 살펴보면요. 9월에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10억 원을 찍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도 또 올라서 11월에는 10억 2,767만 원을 기록했어요. 12월 달 수치는 아직 발표 전이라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서울에서 아파트 한 채 사려면 10억 원이 있어야 한다는 거네요. 와, 갑자기 현타 온다. 10억은커녕 1억도 없는데.
그래서 3040이 영끌에서 패닉 바잉을 하고 있다잖아요.
아, 그래요. 슬픈 이야기는 그만하고 오늘 부동산 랭킹쇼 주제는 뭔가요?
올 한 해 가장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와 가장 저렴하게 거래된 아파트는 어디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 궁금해요.
그래서 먼저 가장 비싼 가격에 거래된 아파트를 알아볼 건데요. 가장 비싼 아파트가 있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당근 서울이겠죠?
서울에서도 어디?
강남? 강남 성동?
강남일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1위를 한 곳이 강남이 아니더라고요.
헐, 그럼 강남 아니면 어디예요?
자, 리브 부동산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바탕으로 올 한 해 최고가 아파트와 최저가 아파트를 한번 조사해봤어요. 1위를 차지한 아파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한남더힐입니다. 지난 9월에 이 아파트 전용 243.64제곱미터가 77억 5천만 원에 실거래돼서 올해 가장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가 됐습니다.
아, 한남더힐 방탄소년단이 숙소로 썼다는 그 아파트죠?
맞아요. 그 연예인들 많이 사는 아파트잖아요. 한남더힐이 2015년부터 매년 최고 실거래가 1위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올해도 최고가 거래 아파트 1위부터 4위까지를 모두 한남더힐이 차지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매매 가격 상위 30건 거래 중에서 절반 15건이 한남더힐이라는 거예요.
1등부터 15등까지가 한남더힐인 거네요. 근데 올해 최고가 거래가 77억 5천만 원이면 작년보단 좀 싸게 팔린 거네요. 작년 1월에 한남더힐 전용 244.74제곱미터가 84억 원에 팔렸잖아요.
이 가격이 2006년 부동산 매매 실거래 신고제가 도입된 이래 역대 최고가 기록이라고 하던데.
전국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는 계속 2006년 이후로 한남 더힐이었던 거죠. 제 버킷리스트가 그래서 바로 한남 더힐인데요. 제가 죽기 전에 한번 살아볼 수 있을까요?
로또를 사세요. 근데 로또 1등 당첨돼도 한남 더힐 못 사겠네요.
아, 무프다 진짜.
한남 더힐 제외하면 다른 아파트는요?
한남 더힐이 1등부터 15등까지 중복이니까 중복 빼고 그냥 바로 2위를 보면요. 성동구 성수동의 갤러리아포레가 차지했네요. 올 7월에 갤러리아포레 전용 271.38제곱미터가 67억 원에 거래됐거든요. 그리고 3위는 한강변에 있는 유명한 아파트죠. 압구정동 현대7차. 이 아파트 전용 245.2제곱미터가 마찬가지로 67억 원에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그럼 갤러리아 포레랑 압구정 현대랑 공동 2위 아니에요? 같은 가격인데? 가나다순인가?
그거는 모르겠네요. 자, 4위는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동이 이름을 올렸네요. 전용 195.38제곱미터가 57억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코엑스 옆에 있는 아파트죠? 요즘 펜트하우스 드라마 보면 부자들이 사는 헤라팰리스가 나오잖아요. 거기 드라마상에서 위치가 삼성동인 것 같던데 저는 왠지 아이파크 삼성동이 연상되더라고요. 와우 와우!
마지막으로 5위를 한번 알아볼까요? 전용 210.5제곱미터가 56억 4,500만 원에 거래된 도곡동의 도곡상지카일룸이 차지했습니다.
순위권을 차지한 아파트들이 프라이빗한 주거생활이 가능한 그야말로 최고급 프리미엄 단지들이네요. 드라마가 아니라 이게 진짜 현실판 펜트하우스.
뭐 그리 놀랄 일도 아닌 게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10억 원을 넘은 마당에 뭐 5, 60억 하는 거는 뭐 사실 이런 최고가 아파트들은 그들만의 리그잖아요. 자, 오늘 부동산 랭킹쇼에서는 올해 최고가로 거래된 아파트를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최저가 아파트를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기대 좀 해주세요. 극과 극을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최저가 아파트면 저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생기는데요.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연말특집 2020 부동산 랭킹쇼였습니다.
연말 특집 2020 부동산 랭킹쇼였습니다.